또 켰지롱. 밥 먹으려는데 또 혼자 먹기 싫어가지고 방송이라도 켰어요. 밥은 뭔지 알아요? 마제소바. 마제소바. 역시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는 동물이에요. 맞죠? 함께 해야 돼. 아무튼 저는 마제소바 먹으려고요. 같이 하다가 혼자 나와가지고 좀 웃긴 놈이긴 하네. 근데 살짝 좀 돼가지고 약간 뿌른 듯한 느낌이 있어요. 내가 또 이거를 딱 보여주면서 먹으면 대리만족을 할 수 있잖아요. 일본 여행. 일본 음식 대리만족. 너무 커서 섞기도 힘들다. 위에만 섞고 먹을게요. 여기 근데 계란도 있더라고요. 날계란이 있는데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. 좀 떡된 것 같긴 해요. 날계란 여기다 어떻게 먹는지 알아요? 저도 모르겠어. 마제소바. 헬스장이라도 가야 되는데 헬스장도 못 가니까 뭔가 더 루즈해지는 느낌? 지금 또 카톡 내용은 정우가 신청합니다. 이게 확인을 안 하면 모르네. 알림이 잘 안 떠서.
아니,
아이고.
아니, 아까 재현이한테 참여 신청 한 5번 했거든?
어, 어.
재현이가 몰라, 그 기능을. 내가.
그러니까 <laughs> 내가 봤을 때도 그래. 아니, 그래서 우리도 계속 하다가, 아니, 태일 형 그래서 어떻게 된 건데, <laughs> 이러고.
하다가 또, 나는 또 나가는 거야, 또.
어?
그러니까 하다가 들어갔다 나갔다가 또 결국에 애매하게 끝나가지고 혼자 켰잖아, 결국.
어. 아니, 그래서 우리도, 아니, 태일 형 이대로 삭제됐나 싶은 거였어. 싶었어. 그래서, 아니, 괜찮아? 하고 우리도 계속 형이 눌러주기 계속 기다리고, 나는 결정권자가 아니니까, 난 초보여서 잘 모르니까, 그러다가 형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는데 결국에 안 들어오대? 근데 이제 재현 형이랑 이제 끝나고, 이제 정리하려고 하는데 형이 틀어져 있는 거.
아, 음,
그래가지고 참여 신청했지.
혼자 딱 하고 있었지. 나 혼자 처음 켰잖아.
뭐하고, 마제소바 먹고 있구나. 아까 받은 거.
어. 카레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카레가 좋아?
카레 먹었어, 마제 먹었어. 카레 마제 소바도 있었잖아.
맞아. 아, 나 몰라. 나 늦게 받아가지고. 자다가.
그래?
음.
그래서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어, 일본 가서?
일본 가서,
즉흥이야?
어?
즉흥 여행으로 정했어?
일단은 베이스는 즉흥인데 그 안에 큰 틀은 있어.
아, 어. 큰 틀? 우선 어,
어, 큰 틀은 잡고 예를 들어서 맛있는 거 먹자. 그리고 또 어디 가자.
음,
이거를 여러 개 추려놔. 거기서 이제 옵션들을 여러 개 정해놓고 거기서 이제 되는 거를 가야지. 할 만한 걸.
뭐가 있지? 근데 시부야에, 아, 도쿄에 디즈니랜드가 유명하긴 하지, 맞지?
오, 나 진짜 살면서 꼭 가보고 싶어. 솔직히 디즈니랜드. 도쿄 디즈니랜드.
갔잖아,
나 안 갔어.
그래서. 미국 갔, 아, 일본에서?
아, 일본, 일본. 일본 디즈니랜드. 어. 그리고 일본 디즈니 시, 그리고 또 유명한 거 뭐 몇 개 있었는데.
시는 뭐래?
그러니까 그 차이점이 사실 나도 정확히 몰라.
응.
근데 시랑 랜드랑 그 차이점이 확실히 있다 했어.
아,
그,
어, 시.
음.
뭐가 있지? 마,
아, 면치기를 하고 있네, 형.
응.
어, 맛있어?
어, 약간 좀 떡됐어.
그치? 나도 아까 먹을 때 그랬어. 그게 물기가 좀 빠졌었어.
너 카레 먹었어? 카레랑 두 개 있잖아.
나 카레 안 먹었어. 나도 형이랑 똑같은 거 먹었어.
맞지? 약간 다. 아, 맛있긴 하다. 고기가 많아서 괜찮은 것 같아. 고기랑 딱 이 파의 느낌.
다진 고기.
그치? 뭐 하려고 이제?
먹고 뭐 할 거야, 형은?
먹고, 우선 딱 할 거 없지. 아, 나 아까 그래서 혼자 켰다가,
영화 봤어? 응.
혼자, 너네 그, 나, 거기서 잘리고, 끊기고, 그 다음에 혼자 켰다가,
아니, 근데 왜 잘린 거야? 그게 갑자기 꺼졌어, 형?
아니, 내가 왔다 갔다 했어, 막. 어플을 <laughs> 껐다가,
어,
봤다가, 잠깐 내렸다가 막 이러다가,
응, 응.
뚝 끊기더라고. 근데, 그래서 내가 내 걸로 켰다가, 그러고 바이 하고 나왔는데, 밥 먹는데 좀 혼자 있기 싫어가지고 다시 켰지.
잘했어, 잘했어.
잘했어?
응. 나도 이제 이거 끝나면은 그냥 간단히 씻고
응.
또 그냥 뒹굴뒹굴 하다가 콜라 한 잔 딱 때리고 또 자야지.
영화 좀 봤어.
영화, 아니, 영화를 보려고 했는데
응.
보다가 잠들어. 중요한 건.
<laughs> 나랑 똑같네.
보다가, <laughs> 아, 끝까지 못 봐.
이게 누워서 그래, 누워서 보지.
아, 너무 편한 상태로 있어가지고 잠겨. 막 눈이 감겨.
그치.
알지? 무슨 느낌인지. 형 공감하지?
근데 나도 그래, 그 뭐냐, 새벽까지 그랬거든?
응.
혼자서 감기지도 않더라고.
그래서 일어나서 막 다시 보고 이래.
그래서 뭐 봤어?
저기 뭐냐. 나는 근데 원래 봤던 영화 다시 보는 거 좋아해가지고 신동덤이랑
어.
그리고 뭐 있지? 신동덤. 내가 액션 좋아해서 존 윅.
아이고, <laughs> 조니,
존 윅. 존 윅.
존 웨이크.
알겠어요. 나도 이제 뭐라고?
아닌가? 꺼졌네.
형.
형,
어?
아무튼 나도 이제 씻으러 가볼게, 이제. 슬슬. 씻고 싶어.
어. 끝나?
알겠어. 여러분들, 태일 형이랑 마저 재밌게 소통하시고 또 올게요.
바이.
안오.
안녕.
빠이빠이. 푹 쉬고 있어.
음. 지엔이 들어온대? <clears throat> 아, 은근 매운데? 매워서 땀나는 거 알아요? 나이 먹어서 그런가? 패딩 논쟁이 뭐야? 패딩 논쟁. 패딩을 입혀준다, 안 입혀준다? 이런 건가? 머리가 너무 떠. 머릿결이 특이한 머릿결이어가지고. <clears throat> 지엔이? 띠리리리리리. 띠리리리리리.
이게 이렇게 해야겠다. 방향을 이렇게 해서 싹 해서 딱 해서 이게 나은 것 같아. 머리가 왜 이렇게 뜨지? 마제소바 먹고 있어요. 뿌뿌뿌뿌뿌뿌뿌 뿌뿌뿌뿌뿌뿌. 마제소바에 코카콜라. 난 아무리 먹어도 제로콕보다는 오리지널이 맛있더라고. <clears throat> 아, 매워. 근데 호텔에 있는 칫솔 쓰는데 혓바닥 닦다가 혓바닥을 너무 세게 닦았는지 혓바닥 상처 났더라고요. 그래서 거품 낼 때 피 섞여서 나오는 거 알죠? 이 펭구고 보니까 다 까져 있더라고.
자, 계란 까기 갑니다, 여러분. 날계란 까기. 자, 탁탁 치고 싹 해서. 우와, 아, 이거 그거네. 약간 익었는데? 반숙 계란인가? 뭐야 이거? 노른자만 먹으려고 깠더니. 오, 넣었어요. 약간 희한하게 익었어. 반숙도 아니고 반숙과 완숙과 날계란의 사이가 아니라 반숙과 날계란의 사이. 뭔지 알죠? 오늘 불태웠다 라이브 방송 맞죠? 불태웠다. 양이 <laughs> 좀 깨작깨작 먹긴 했어요. 더 먹을 건데 나는 국물이 확실히 있는 게 좋은 것 같긴 해. 돈코츠 라면 이런 거. 슬슬 갈게요. 지금 땀 좀 맺힌 거 보여요? 땀이 나 매워가지고. 뜨겁지도 않은데. 바이.